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점 O는 두 대각선의 교점이고 선분 AB는 14cm, 선분 BC는 18cm이다. 자, 사각형 OCEF가 문제에서 평행사변형일 때 AF 길이랑 OF의 길이를 합을 구하는 거지. 그치? 자, 여기서 먼저 평행사변형이니까 ED랑 누구랑 평행한 거야? OC랑 평행한 거네? 근데 여기서 OC랑 평행하니까 AO도 평행하게 되는 거지, 같이. 자, 그 다음에 OB의 길이랑, OA 길이랑 OC의 길이가 어때? 같지? 자, 여기서 ED의 길이랑 OC의 길이가 같대. 평행사변형이니까. 근데 여기 사각형 평행사변형 ABCD를 보면 두 대각선의 교점 O에서 AO 길이랑 CO 길이가 같기 때문에 AO 길이까지 같은 거야. 그러면 사각형 AODE를 보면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길이까지 같기 때문에 얘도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지. 평행사변형이라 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AF 길이는 AD의 절반이니까 몇 센치가 돼? AD가 18cm니까 AF 길이는 9cm가 되는 거네. 그 다음에 OF 길이는 여기가 평행사변형이니까 대각선의 교점이 F가 되는 거지. 그러면 OF 길이는 몇이 되는 거야? EO의 절반이지. 근데 EO랑 DC랑 길이가 어때? 평행사변형이니까 같잖아. 그러면 CD가 평행사변형의 길이 같아서 14cm니까 EO도 14cm가 되겠지. 그러면 OF 길이는 14가 되는 거네. 7이 되는 거네. 절반이니까. 자, 따라서 AF 길이는 9cm, 그 다음에 OF 길이는 7cm가 돼서 더해주면 16cm가 되는 거지.